예, 안녕하세요. 파이맨입니다. 어, 제가 한 이 주 동안 좀 몸이 상태가 좀 안 좋았어요. 어, 어디 뭐 크게 아픈 건 아니었는데, 음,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그 좀 많이 쉬었습니다. 뭐, 제가 하는 일도 있고, 어, 그 일도 뭐 여러 가지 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어, 어, 좀 이렇게 정리해야 될 게 많았는데, 어, 이렇게 pi 동영상 올리는 게 후순위로 밀려가지고 이 주 동안 올리지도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이제 몸도 다 회복됐으니까 꾸준하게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pi 해커톤 대회가 진행 중이죠. 어, 사실은 뭐 해커톤 대회는 개발자 축제라 딱히 사용자로서는 별로 이렇게 그 개발이 진행되는 동안 볼 것은 별로 없습니다. 다만 앞으로 어, 개발되는 웹들이, 이 앱들이 가시화될 때, 어, 그때 우리가 하나씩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파이코어 팀, 특히 니콜라스 박사는 아마도 어, 이 해커톤 대회를 시작으로 해서 mainnet까지의 일정을 머릿속에 두고 있을 거예요. 어, 현재 오픈된, 개, 그 개방된 일정은 연말 mainnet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연말이라고 해도 십이월 삼십일일이 아닙니다. 음, 미국에서는 십이월 이십오일 날 대부분의 업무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어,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는 사실은 미국 전역이 어, 대부분 휴가에 들어가니까 그 전에 어떤 프로젝트를 오픈해야 된다 그러면 오픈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십이월 이십오일 전에 오픈될 건데 mainnet이 어, 그 전에 이제 그 mainnet을 십이월 이십오일 오픈으로 잡는다면 그 전에 체크해야 될 리스트들이 있죠. 보통 회사나 단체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오픈하는 시점을 딱 잡았을 때는 그것을 정해두고 그 전에 해야 될 것을 하나하나 리스트를 만들어서 일정표를 만듭니다. 음, 저도 이제 한번 그 mainnet을 연말, 연말 오픈이라고 하고 그렇게 못 박아두고 일정을 생각해 봤는데 이런 표가 나오더라고요. 이건 순전히 개인 예상이지만 아마 크게 어긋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 보면 행사가 두 가지가 있죠. 해커톤 대회하고 pi 컨벤션. 해커톤 대회는 지금 진행해서 팔월 십일 날까지 진행되고요. 어, 팔월 말까지는 이제 뭐 그 해커톤 대회에 참여한 여러 프로젝트들이 다 오픈이 돼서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월 중순에 pi 컨벤션이 또 잡혀 있죠. 이 두 가지 행사가 있을 건데 기능적인 면에서 보면은 케이와이씨와 아이에이티 기능이 이제 그 mainnet 오픈 전에 끝나야 돼요. 케이와이씨가 mainnet 오픈 전에 만들어져야만 mainnet을 오픈했을 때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내가 가진 pi를 음, 교환 거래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어, 케이와이씨는 이제 오픈 전에, mainnet 오픈 전에 진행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론 오픈 딱 되고 나서 케이와이씨가 끝나는 게 아니고 오픈된 다음에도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음, 그 이후에 들어오는 사용자들도 있으니까요. 여기서 케이와이씨하고 아이에이티 기능은 한 쌍입니다. 어, 케이와이씨 기능을 거쳐야만 아이에이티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요. 아이에이티 기능은 in-app transfer 기능이죠. 어, 그래서 이 이전에 케이와이씨 거친 사람이 자동으로 아이에이티 기능이 활성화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한 쌍으로 보는 게 좋고요. 제가 시월 여기 보면은 시월 컨벤션에서 케이와이씨가 와 아이에이티가 오픈되는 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이 이유는 어, pi 컨벤션 자체가 축제이기 때문입니다. 해커톤 대회가 개발자를 위한 축제라 그러면 pi 컨벤션은 pioneer들, pi 채굴자들을 위한 어, 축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축제에는 뭐, 그 하나의 어떤 프로젝트가 오픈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제가 pi 컨벤션에서 어, 케이와이씨와 아이에이티가 오픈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연말 mainnet까지 얼마 남지도 않았기 때문에 일정이 사실 굉장히 촉박하기도 하고, 그래서 적어도 시월 중순에는 케이와이씨와 I, I, 아이에이티 기능이 오픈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어요. 아이에이티 기능, in-app transfer 기능, 이것은 어, testnet 상황에서도, testnet 단계에서도 케이와이씨를 거친 사람끼리 거래가 가능한 게 이제 아이에이티 기능이고요. 음, mainnet은 어, 이 pioneer 사용자뿐만이 아니고 외부 다른 암호화폐와도 거래가 가능한 단계가 이제 mainnet이죠. 그래서 두 가지가 다른 거죠. 아이에이티는 그 pi 사용자끼리, 그리고 mainnet은 외부와도 어, 이 파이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그런 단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실제 pi가 암호화폐로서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은 꼭 mainnet까지 안 가도 됩니다. 어, 아이에이티 기능이 시작될 때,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도 pi가, 그 파이코인이 암호화폐로서의 가치가 증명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금 더 아이에이티 기능을 자세히 볼게요. 제가 이전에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in-app transfer, 이 그 pi 앱의 그 상단 왼쪽에 보면 짝대기 세 개가 있는데 그것을 눌러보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에 transfer 기능이 보이는 분도 있고 안 보이는 기능, 분도 있는데, 그 보이는 분들은 한 번이라도 피버아이큐를 이용해서 그 그 pi, pi를 받아본 분들이에요. 이 피브아이큐 기능을 한번 이용해보면 이 옆에 트랜스퍼 이 메뉴가 새로 생깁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어, 이용해 보세요. 어, 이렇게 그 피브아이큐로부터 영 점 영영일 pi를 받았다 하는 리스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케이와이씨를 거치지 않은 분들도 다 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고요. 그렇다면 여기 보시면 그 트랜스퍼 기능에 트랜스퍼 메뉴에 그 상단에는 그냥 짝대기가 되어 있고 하단에는 반쪽 화살표가 이렇게 나한테 오는 것, 이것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반쪽짜리 트랜스퍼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기만 할 수 있고 보내는 기능이 아직 추가되지 않은 그런 트랜스퍼 기능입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케이와이씨를 거친 사람의 이 트랜스퍼 메뉴는 어떻게 생겼냐면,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양방향으로 돼 있죠. 주기도 하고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식으로, 어, 이렇게 메뉴가 만들어져요. 이거는 케이와이씨를 거친 사람들의, 어, pi 앱 화면입니다. 이 옆에는 한 사월 정도에 국내에서 케이와이씨를 거친, 어, 그런 사용자가 다른 사람과 그 서브웨이 교환권을 pi 일 pi하고 교환했다 하는 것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 인터넷에. 제가 그것을 한번 캡처해서 올렸는데, 이런 식으로 내가 주, 누구한테 줬다 하는 그런 내역도 트랜스퍼 히스토리에 이렇게 나오는 거. 이게 이제 케이와이씨를 거친 사람이, 어, 보게 되는 그런, 어, 화면입니다. 신나죠? 어, 드디어 내가 채굴한 것만 표시되는 게, 만약에 이 상단에 열심히 그 이 추천인을 모아서 한 만 개 정도를 지금 모았다. 저도 아직 만 개는 못 모았습니다. 그런데 표시된 게 만약에 만 개라 그러면 이 만 개를 가지고 물건도 사고 때로, 때론 돈 받고 팔기도 하고 참 좋죠? 생각만 해도 신나는 그런, 음, 상황인데, 그런데, 음, 안타깝게도 이 화면에 표시된 숫자가, 어, 전부 지금 다 내 것이, 내가 만약에 케이와이씨를 거치더라도 내 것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내용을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제가 인터넷 구글링해서 찾은 사진인데, 이 사람은 케이와이씨를 일찍 거친 고참 pioneer인 것 같아요. 어, 이런 화면을 올린 적이 있어요. 추천인도 엄청 많죠. 그리고 채굴률도, 어, 굉장히 높죠. 아마 지금은 이 사람은 몇만 개, 거의 뭐 십만 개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위에 숫자가 어, 만 삼천사백십일 개. 그, 음, 꽤, 꽤 많이 모았죠. 그런데 옆에 화면에 보세요. 이 사람이 케이와이씨를 거쳤는데 My Available Balance for Transfer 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 이게 몇 개냐면 천구백사십이 개입니다. 실제 채굴한 게 만 삼천사백 개인데 실, transfer 할 수 있는, 전송할 수 있는 개수는 천구백사십 개밖에 안 돼요. 이게 뭘까요? 만 삼천사백 개나 캤는데 실제 사용 가능한 개수는 천구백사십이 개다. 여기서 이제 뭐 혼란 일으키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딴 게 아니고 이 숫자는 일구사이 이 숫자는 케이와이씨를 거친 사람을 통해 채굴된 숫자만 여기 표현되는 겁니다. 어, 즉 현재는 이 화면의 주인공, 즉 채굴자 본인이 캔 것만 여기에 나타난 거예요. 다른 사람 방패팀이나 추천인을 모집해서 확보한 파이코인은 그냥 홀딩돼 있고, 내가 채굴한 케이와이씨를 거친 사람이 나 혼자니까 케이와이씨를 거친 사람만 표시된 게 천구백사십이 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패, 만약에 나중에 방패팀이나 추천인들이, 어, 계속 케이와이씨를 거치지 않는다. 그러면 이 숫자는 변하지가 않겠죠. 내 것만 사용 가능하고, 어, 근데 만약에, 어, 하나 둘씩 방패팀이나 추천인들이 케이와이씨를 거칠 때마다 그 사람을 통해 기여받은 파이코인이 여기에 숫자가 계속 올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My Available Balance라고 돼 있습니다. 현재로서 이용 가능한 밸런스된, 어, 파이코인이 천구백사십이 개고 이게, 어, 다른 사람이 케이와이씨를 거칠 때마다 숫자는 밸런스 돼서 조금씩 올라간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런 화면을 이제 그 앞으로 저희가 모두 다 보게 될 겁니다. 어, 케이와이씨를 거친 분들은 이 화면을 다 보시게 될 거예요. 어, 그렇다면 이제 케이와이씨를 나 혼자 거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는 것도, 어, 아실 겁니다. 어, 내 주변에, 어, 나를 추천인으로 한 분들, 내가 방패로 설정한 분들, 이분들도 다 케이와이씨 거쳐, 과정을 거쳐야만 이게 온전히 그분들을 통해서 기여받은 내 파이코인들이 내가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파이앱의 화면에 보이는 숫자가 나중에 그대로 내 소유의 파이코인으로 들어오게 된다는 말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지금 나 혼자 열심히 캐는 거, 이것도 뭐 당연히 중요한 일이지만 이건 못지않게, 어, 나를 추천인으로 한 분들, 내가 방패로 설정한 분들, 이분들도 잘 이 파이코인을 계속해서 채굴하고 나중에 어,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잘 인도할 수- 하는 것, 이것이 저희가 현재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주변을 잘 챙기시길 어, 권해드립니다. 자, 이제 그 이렇게 그 일정표에 대해서 제가 잠깐 제가 그 생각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어, 케이와이씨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부분들을 이제 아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 동영상에는 이제 케이와이씨가 어떤 식으로 될 것인지 한번 제가 나름대로 분석한 내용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